안녕하세요. Hi hi. 어, 그냥 마피아 게임이에요. 마피아 게임. 어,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어, 저는 크루원이에요. 크루원, 여기서 말하는 크루원은 그거예요. 그거. 시민입니다. 시민. 그리고 오른쪽 이거 누르면 맵을 볼 수가 있고요. 전 여기서 이걸 미션을 깨줄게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뜨는 게 미션이거든요. 미션을 그냥 하면 됩니다. 이 다운로드라는 거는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좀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미션을 하러 가볼까요? 산소 공급실? 산소 공급실이 어디지? 여기구나. 어, 뭐야? 보통 이때 어디 하더라고. 어디? 저는 아무도 못 만남. 산소 공급실에 있었어요. 알리바이 대보세요. 어, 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검정색을 뽑았어. 노랑이랑 주황이. 어? 어, 뭐야? 맞았어? 임포스터야? 뭐야? 아! 왜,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방금 거 굉장히 허무했죠? 음, 뭐할까? 계란 후라이. 어? 바로 시작했어. 과연? 어, 또 크루원이에요. 저는 선량한 시민이고요. 임포스터는 한 명이네요. 일단은 좀 사람들이랑 같이 좀 부대끼고 있어야 돼. 의심을 안 받으려면 이렇게 같이 좀 돌아다녀야 돼. 그래서 이런 것도 미션 하나 해주고. 짱 쉽네. 이런 식으로 미션 해주고. 어, 뭐야? 전등이 꺼졌대. 뭐야? 초록색 애가 죽었고요. 어디 어디? 저는 세 시, 세 시쯤에 있었어요. 저 미션 할 때 민트 본 거 같은데 불 꺼지기 전에 민트 봄. 이럴 때는 괜히 아무나 막 죽이고 이러면 안 돼. 그럼 시민이 불리해져. 이럴 때는 투표를 스킵하는 게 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빨리 불 전등을 고쳐야 되는데 전등 어디서 고치지? 전등 여기서 고치는 거 아니야? 고쳤구나, 전등은. 나 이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고 미션 해주고, 여기 하얀색, 노란색, 예, 핑크 이렇게 있어요. 이 친구들이랑 일단 부벼야 돼, 이렇게. 그래서 제 알리바이를 좀 이렇게 알려야 됩니다. 난 항상 너랑 같이 있었다. 어, 뭐야? 주황색이 죽었대요. 어디, 어디? 어디? 나는 쟤를 못 봤어, 근데. 주황도 못 보고, 노랑, 파랑도 못 보고. 뭐지? 뭐지? 춤을 왜 춤? 쟤 춤췄대. 민트 미션 안 하고 춤을 왜 춤? 민포임? 아이, 다 킵하는 분위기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요.
음... 핑크랑 민트를 좀 주시해볼까? 애들이 미션도 되게 안 해. 물론 나도 안 하고 있지만 이렇게 해서 애들이 어디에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전기실에 지금 두 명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디 있는지 볼 수 있어요. 미션을 저도 좀 할게요. 지금 만난 애들이 없어서 여기 노랑이랑 흰색 있고 노랑 흰색 만났어. 아이고, 애들 다 어디 갔어? 나 흰색 쫓아다니자. 오케이. 흰색은 확실히 이거 이 미션을 하면은 확실한 시민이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확실히 확실히. 그럼 흰색이랑 같이 다니자. 좀 이렇게 같이 다녀보자고. 흰색, 흰색 같이 가! 내가 너는 믿을 수 있거든? 전등 고치러? 어, 다 고쳤어 벌써. 어? 아, 아. 흰색 확실해서 믿고 초반에 따라다녔는데 전기실에서 보라봄. 빨강 근처에서 나옴? 그냥 믿어보자. 지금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지금 말도 없고 인포로 몰리고 있는데 조용히 해. 어? 엄크가 떴대. 이거 좀 이상해. 근데 만약에 여기서 빨강이 인포가 아니다? 그러면 약간 파랑도 의심할 만해요. 엄크 저 거짓말 아니야? 엄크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빨강 아니면 파랑이다? 맞네. 빨강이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계속 엄크 얘기하고 말 안 하고 이러는 게 이상했어. 이번엔 민트색이 되었습니다. 과연? 어, 또 크루원이에요? 아직 임포스터가 한 번도 안 돼봤어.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면은 막 애들이 그냥 나가버려. 요거 안 해봐가지고, 예. 지금 이십오 초 남았어. 애들이, 어, 뭐야? 어디? 카드 긁는 곳? 초반부터 부터 계속 같이 있었음. 주황, 파랑, 나. 검정은 어디? 식당 가던 길? 카드 긁는 곳에서 발견됐다는 거 아니야? 아, 뭐지? 일단은 스킵하겠습니다. 일단은 주황, 파랑은 아닌 것 같고 주황이랑 항상 좀 같이 있자, 이렇게. 음... 무서워, 무서워. 이렇게 맞춰서 해주는 거고요. 일단 주황이, 주황이는 진짜 완전 아닌 것 같고 자, 이렇게 하고, 어, 파랑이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노랑이. 어! 깜짝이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그런 걸 왜 이걸로 말해? 눈치껏. 보러 가자. 갈색 확실히 보러 가자. 오케이, 알았어. 그래, 갈색은 확실해요. 저렇게 방금 해서 인증을 받으면은 확실한 시민이고요. 이 노란색? 이건 카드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긁는 겁니다. 카드를 긁는 거고, 노랭이, 노랭이, 초록이. 일단 주황이랑 갈색은 시민인 것 같아요, 확실히. 검정색이 좀 의심가긴 해, 진짜. 해봐, 너 뭐 해봐. 할 거 있어? 나 죽일 거 아니지? 나 도망가. 노랑이? 미션이나 하러 갈까? 미션 하겠습니다. 자, 씨씨티비예요. 이거 지금 씨씨티비를 보는 거고요. 지금 갈색이, 갈색이랑 핑크랑 만났어. 검정색은 이렇게 갔고, 검정색이 오른쪽으로 갔어. 아, 뭐야! 검정이네! 검정색이 좀 의심가긴 해, 진짜. 검정이네. 내 눈 앞에서 죽임. 보안실에서. 얘 바보 아니야? 얘 진짜 얘 검정이 바보 아니야? 왜 사람들 앞에서 바로 살인을 하지? 어, 저 갈색 됐어요. 갈색. 똥색 모짜렐라입니다. 오, 크루원이야, 크루원. 일단은 빨간색이랑 좀 다녀볼까? 뭔가 지금 알리바이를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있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이거 전기 고치러 가야 돼. 전기 고치러? 다 고쳤죠, 전기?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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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 요거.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저는 전기실에서 미션 중이었습니다. 살인의 현장을 목격하셨나요? 보라님, 인포를 보셨다고요? 뭐야, 애들 왜 나가는 거야? 아, 빨간색이 벤트를 탔다는데? 나 보라색 좋아하니까 믿어볼게. 빨강 간다. 과연! 과연!
아, 뭐야. 아, 빨강이 근데 임포스터가 맞았어. 아, 애들이 근데 중간에 다 나가니까 이게 게임이 진행이 안 되네. 정말. 아니, 정말. 아, 그럼 진짜 방 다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방풀 안 할 거면은, 방풀 안 할 거면 들어오세요. 해보지 뭐, 한번. 시작해보자. 어, 저 크루원이에요? 어, 나 이 맵 처음 봐. 이거 무슨 맵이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뭐예요? 우와, 나 이런 맵 처음 봐. 하긴 나는 오늘 처음 해보는 사람이니까 처음 보겠지? 미션. 이거는 순서대로 따라하면 돼요, 이렇게. 제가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저 지금 검정이랑 노랑 같이 있었어요. 검정, 노랑. 그리고 주황도 있고, 보라, 파랑 있고. 보라, 파랑 뭐 하는 거야, 둘이? 둘이 딱 붙어서 뭐 하는 거야? 사람이랑 사탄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미안해. 일단 저희 지금 다 같이 있어요, 이렇게. 뭐야? 뭐야, 두 명이나 죽었어! 어디? 누가 발견함? 어디서 발견함? 저 지금 엄청 여러 명이랑 같이 있었는데 봐줘서 고마워. 그래, 일단은 스킵하자. 아까 내가 누구누구랑 같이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그거를 잘 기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미션이나 하러 가자고. 자, 나 미션 할 거야. 일단 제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초록이? 초록이 밑에 지금 노랑이 왔고. 어, 뭐야? 아! 마! 이 자식! 아! 이 자식. 저 뻔뻔한 것 좀. 자, 여기서 지금 주황이가 제일 똘똘한 것 같아. 주황이가 제일 똘똘해. 안 돼, 킵하면 안 돼, 지금. 그래, 보라 죽여, 보라 죽여. 어, 보라가 인포 맞으면은 저의 초록이 지금 보라 버리는 건데? 아, 뭐야. 아이, 정말 나 보라색 따라다닐 거야. 아, 나 미션이나 하자, 일단. 어! 왜, 왜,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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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봤나봐. 뭘 봤길래 그러지? 어, 보라, 과연? 뭐야, 아니잖아! 보라 아니잖아! 뭐야? 누구야? 보라가 아니야. 누구야, 그럼? 초록 죽이자, 초록 죽이자, 초록 죽여! 야, 미안. 오해했다. 사실 뭐 초록으로 가고 있는 거야? 맞아? 초록선 나왔네. 봐봐, 이 초록은 계속 킵이야. 뭔 킵이야, 자꾸.
이거 시간초 기다렸다가 인포를 잡아야 되는 것 같고, 연두색이 좀 약간 의심스러워. 얘 애들은 다 여기 모여있는데 왜 자꾸 혼자 따로 있는 거야, 연두? 일단 좀, 저 미션이나 하러 갈게요. 미션이라도 해야지. 뭐야, 연두가 죽었어. 뭐야, 노랑 아니야 그러면? 노랑이지? 노랑이야? 어쨌든 예, 저희 시민팀이 이겼습니다. 자, 과연? 아, 또 크루원이야. 나도 임포스터 해보고 싶은데 임포스터 안 시켜주네. 일단은 초록이랑 좀 다녀볼까? 여기 하양이 있고, 하양이. 어, 여기에 이러고 있어. 아, 나 미, 저거 빨리 저거 하러 가야 돼. 저거 안 하면은 우리 다 죽어. 저거 시간 내에 하지 못하면은 저희 다 죽어요. 빨리 어디로 가야 돼? 뭐야! 뭐야! 저기 뭐 원자로 그쪽 복도인데 나랑 같이 있던 게 누구였더라? 누구였더라? 아, 연두구나. 원자로 고치러 가는 중이었음. 일단은 스킵하자. 일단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 어, 보라색이 검정색을 찍었어? 저런 것도 좀 의심할 만해요. 가만히 있던 검정은 왜 투표를 해? 일단은 저는 미션을 좀 하러 가볼게요. 또? 또 뭐야? 산소? 산소 어디로 가야 돼? 삼, 이, 구, 구, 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일단 지금 여기 검정 있고, 검정 미션 하고 있는데 저거 올라가나 보자, 게이지. 검정 게이지 안 올라갔어. 자, 빨리 같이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나 검정을 의심했는데 검정이 죽었어. 보라야, 근데 아까 왜 검정 투표했어? 아, 그래? 미안. 그래, 보라색. 어, 미안하다. 난 원자로 열심히 고쳤어. 아, 난 보라색 그래도 처음부터 보라색이 의심스러웠으니까 그냥 보라색 할래. 안 죽잖아, 어차피. 어? 어, 뭐야! 임포스터가 두 명 있다고? 아! 아, 안타깝게 됐습니다. 네, 전 또 크루원입니다. 일단 눈치 좀 살살 봐주고. 오케이. 여기 파랑이랑 민트. 파랑이랑 민트 나랑 같이 있었어. 여기 파랑 있고. 뭐야, 또? 또? 산소. 공, 구, 구, 삼, 칠.
나 산소 이거 했는데? 된 거지? 어, 됐어, 됐어. 핑크 민트. 어, 뭐야? 어디야, 어디? 핑크랑 민트랑 같이 있었음. 흰색아 민트랑 있었다고? 아니, 나, 내가 민트랑 핑크랑 같이 있었는데? 아니, 하양아, 무슨 말이야? 민이랑, 민이랑 노랑이랑 같이 있었다며. 아니야, 의심스러워. 어, 안 뽑아? 이런. 하양이 좀 의심스러웠는데. 하양이 좀 지켜보자. 미션 하는지 안 하는지. 게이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보자. 왜 미션 안 해? 하양아? 하양아, 너 자꾸 그러면 정말 의심스러워. 어, 미션을 진짜 안 하네, 하양이. 일단 전등 좀 고치러 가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누가 방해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그래, 일단 여기 다 지금 오에서 어, 하양이네, 하양이! 하양아, 왜 내 눈앞에서 죽이니? 내가 두 눈 똑바로 뜨고 보고 있는데. 하양이 실수했어. 큰 실수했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 하양아. 다른 의심되는 사람은 지금 못 찾고 있어요. 뭐야, 이긴 거야? 과연. 아, 임포스터 한 번도 안 됐어. 왜 나 임포스터 안 시켜주는 거야? 어, 일단은 보라색? 자, 여기 보라색이랑 초록색 같이 있는데 보라색 좀 올라가나 보자, 게이지. 어, 올라갔어. 보라색 올라갔어. 올라갔어. 보라색 올라갔어. 다른 애가 한 걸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가 보는 데서는 보라색 올라갔고요. 어, 뭐야? 어디지? 전기실인가? 그 입구 쪽인데 나 보라랑 초록이랑 처음부터 같이 있었어. 보라는 미션 게이지 올라가는 거 봤어. 보라 아님. 초록도 아님. 보라 계속 나랑 같이 있었다니까. 초록아? 너 자꾸 그럼 의심스러워져. 아니, 초록아, 그만 얘기해. 쓸데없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 아니, 셋이서 같이 다녔는데! 민트는 지금 빨강을 노리고 있고, 나랑 보라를 엮고 있고, 연두도 엮고 있고, 핑크는 자기가 인포라고 하고 있고, 노랑이가 이상한데? 빨강 맞대. 빨강이 맞대. 아, 뭐야, 빨강이랑 핑크가 맞나봐. 아, 트롤 해가지고 지금 마지막 판 완전 깨지게 생겼네.
에헤이. 에헤이, 노잼으로 하는구만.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